환경미화, 버스기사, 택배, 미용사, 어린이지집교사, 직업별 가상 대선공약 들어보겠습니다. 베이커리당입니다. 우린 모두가 잠든 새벽에 반죽을 시작합니다. 작은 오븐에서 하루의 냄새가 먼저 구워져 나옵니다. 그래서 공약, 빵보다 사람이 먼저 익지 않게 휴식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구워내고 다시 반죽합니다. 주방보조당입니다. 우린 메인보다 먼저 들어가고 마지막 설거지를 끝내고 나옵니다. 칼은 잡지 않아도 손은 늘 젖어 있고 서 있습니다. 그래서 공약, 주방 안에서도 서 있는 노동도 요리만큼 존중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조용히 한 끼를 완성합니다. 편의점 근무당입니다. 우린 도시의 밤을 지킵니다. 배달, 재고, 담배, 택배, 진상, 소독까지 혼자서도 10가지를 합니다. 그래서 공약, 편의점 야간 근무는 자동화가 아니라 사람 보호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작은 가게에서 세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공장 라인 작업당입니다. 우린 같은 동작을 수천 번 반복합니다. 제품은 움직이지만 우리는 멈춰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약, 정확한 동작보다 중요한 건 고장나기 전에 휴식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기계와 같은 박자 속에 있습니다. 청소용역당입니다. 우린 출근 전에 퇴근합니다. 사람들이 오기 전 바닥이 반짝이도록 허리를 굽혀야 합니다. 그래서 공약, 새벽을 닦는 사람도 낮에 칭찬을 들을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오늘의 시작을 비워둡니다.